선생님은 무슨 말씀을 하시든 이제 구체적인 숫자를 제시해서 설명하시는 것으로 유명하신데요.
아이고.
이제 그래서 그 고려대 조성택 교수님은 이제 우리 정성 선생님에 대해서 <laughs> 중용에 나오는 이제 추강대 이진 정미, 즉 넓고 큰 안목과 정치하고 세밀함을 다 갖춘 경지라고 이제 평하는 것을 들었는데요.
아이고, 지나친 거.
선생님은 이제 대국 차강, 소국 착수, 이제 즉 생각은 크게 하고 실천은 구체적으로 하라.
예. 예.
이걸 강조하시는데 무슨 말씀이십니까?
예. 그 운동이 이제 자기가 주인이 되는 과정이고 내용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면 저 스스로 좀 크게 얘기하면 하늘 땅 사람을 뭐 어느 정도 뭐 알고 보려고 노력을 해야 그게 좀 보이는 거 아니에요. 한 부분만 뭐 예를 들어 진보의 시각으로 그것만 분배만 뭐 중시한다든지, 분배가 중요한 문제지만 제대로 된 분배가 이루어지기에는 어떻게 되나 이렇게 좀 큰 게 있는 거잖아요. 큰 틀이. 그리고 그걸 실천을 하려면 아까 통계 이런 말씀을 했는데 예를 이렇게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우리나라 지리 교과서를 보고 그러면 좀 딱해요. 한반도의 면적이 22만 평방키로다 이렇게 나와요.
예.
어느 책도 바다의 면적이 나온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신 말씀이에요.
예.
예. 우리는 삼면이 바다니까 훨씬 더 큰 면적을 가지고 있는데.
예. 그 233만 평방키로란 말이에요.
예.
동해가 제 기억으로 97만 평방키로입니다.
예.
동해가 무지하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우리는 그 땅 22만과 바다 233만으로 이루어진 255만 정도의 큰 나라인데, 그럴래 우리가 물과 흙과 예? 산과 바다를 다 같이 알고 거기서 이제 참 좋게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좀 크게 해야, 저는 이제 그 강원도 이제 인제 그 산골에서 이제 평화생명 이게 교육생이 많이 와요. 학생들이 오면 산골 학생들이 오면 바다 얘기를 좀 많이 하고, 바다 쪽 학생이 오면 산 얘기를 좀 조금 더 비중을 더 주고 얘기해서 이제 될 수 있으면 좀 균형감을 갖고 그렇게 크게 보도 이제 그렇게는 좀 하긴 하는데, 그래서 사실 큰 거를 보고 구체적으로 한다는 것은 그 전체와 부분이 그 하나라는 뜻 아니에요. 그게. 그러려면 자동적으로 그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을에서 주민운동을 한다 해도 주민운동이 빠질 수 있는 그 함정이 뭔가 그 자기 동네 얘기만 하고 이제 돈 얘기만 하는. 예를 들어 저는 이렇게 하지요. 이게 크고 작은 얘기는 아닌데, 저는 지금까지 어느 마을에 가거나 농산물을 팔아주겠다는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아하.
제가 살던 마을이 이제 세 군데가 됐는데, 좋은 농산물을 생산을 하면 그거는 조금만 노력하면 잘 팔리게 돼 있다. 좋은 농산물을 생산하려면 좋은 땅이 있어야 된다. 좋은 땅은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좋은 땅을 만들려면 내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좋은 땅을 만드는데 제일 결정적인 게 눈에 안 보이는 미생물이니까, 미생물이 왕성하게 살 수 있는 그 땅이 되려면 우리가 안 보이는 걸 보도록 노력을 해. 그러면 그런 노력을 쭉 하다 보면 그게 소문이 나서 네가 지은 농산물을 잘 팔게 돼 있어. 그러니까 내가 팔아주는 게 아니다.
예.
그렇게 해서 팔리는 것이다. 그런 게 이제 좀 구체적인 거거든요. 뭐 구조적인 얘기도 하죠. 지금 우리 한국에 뭐 이게 이제 이래 그러는데, 그러나 그거를 우리가 해결할 때 구조적인 모순을 해결하는 건 운동적으로 정책 활동을 하는 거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내가 좋은 사람이 되지 않으면 좋은 땅이 안 만들어진다. 정책이 좋은 땅을 만들어주지는 않는다.
예.
이제 뭐 되게 그런 얘기죠.
예, 예, 예.
뭐.
굉장히 이제 아까 그 대국 차관 또 서국 착수 이제 그런 생각은 크게 하되 이제 구체적으로 구체성이 떨어지면은 그 실제 우리 삶에 적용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예.
굉장히 구체적인 게 중요한 거죠.
그러면요.
뭐든지 공허한 것보다는 큰 생각을 실현할 수 있는 어떤 손발로 우리가 어떻게 직접 할 것인지.
예.
지금 뭐 기후위기나 환경운동 같은 경우도 실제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 가정에서부터 이렇게 참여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통해서 좀 뭐, 이건 뭐 자랑해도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운동이 그렇기 때문에 저번 달 11월 달에 그 1.5kW짜리 풍력 발전을 두 개를 세웠는데, 예, 이제 인제군의 지역 주민들을 우리가 모집을 해서, 그 풍력 발전기를 직접 우리가 만들자. 그게 이제 뛰어난 그 강사, 적정 그 <clears throat> 기술 강신호 박사를 초청해서 발전기도 직접 만들고, 그다음에 프로펠러도 나무로 다 깎아서 만들고, 그래서 보통 왜 물고기를 주지 말고 물고기 잡는 방식을 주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무실에서도 30대 초 우리 직원들 둘이 거기 참여해서 다 배워가지고 그 직원들이 프로펠러 다 깎고 발전기 만들고, 그래 10m짜리 용접 다 해가지고 세워서 그게 돌아가요. 근데 앞에 게 잘 안 돌아가요. 그래서 이제 <laughs> 뒤에 건 잘 돌아가는데, 그렇게 해서 그 재생에너지의 중요성을 이론적으로 교육을 하고, 그다음부터는 직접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특히 군대를 자꾸 월급을 올려주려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고 자격증을 따도록 해야 됩니다.
오호.
그래서 재생에너지 뭐 자격증을 따면 그 격려금 300만 원, 제대할 때 한 돈 1,000만 원 들고 나오게 월급 올려주면 그 사람이라는 게 돈이 이렇게 갑자기 좀 이렇게 많이 생기면 훌륭한 거보다는 좀 다른 생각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예.
그래서 재생에너지 자격증을 따는데 격려금 얼마, 그 다음에 뭐 도시농업이나 뭐 등등 유기농업 혹은 뭐 식품 뭐 이런 거, 생명의 식품 만드는 그런 자격증 따는데 얼마, 환경 뭐 사회복지사 뭐 이런 거 따는. 그래서 그럼 한 돈 1,000만 원 이렇게 딱 들고 나오게 해주는 게 좋지. 월급을 올려준다고. 난 올해 대선 때 그 모든 후보가 다 월급 올려준다 그래서 200만 원씩. 야, 이 사람들 왜 그 돈으로 사람을 꼬시나. 이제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지식과 기술은 죽을 때까지 가는 거고 월급은 그거로 끝이에요.
예.
예, 오래 갈 걸 해줘야죠.
아. 야. 그러니까 그 이제 물고기를 그날 먹을 물고기를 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물고기 잡는 법을 알려주는 게 굉장히 이제 그 사람을 위하는 방법이 되겠죠.
예.
예.
근데 북한은 물고기를 주면서 잡는 방법, 그 두 개 같이 해야죠.
<laughs> 그러니까 그러요.
거긴 좀 어려우니까.
예, 예, 예.
<laughs>
그 한국 DMZ 평화생명동산에서 이제 대산농촌재단을 통해 소비자를 대상으로 이제 먹거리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그 먹거리 교육에서 강조하는 것이 뭡니까? 선생님께서는 이제 도술, 즉 도와 술이 하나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 도와 술이, 도술이 무슨 말씀하시는 겁니까?
예. 하여튼 뭐 제 말씀 그냥 저 도술이 뛰어난 사람이 돼야 된다 이제 얘기였는데 먹거리라는 게 사실은 생명의 밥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생명의 길을 밥을 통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생명의 길을 가기 위해서 밥을 어떻게, 어떤 밥을 먹어야 되고 어떻게 되고 그런 이제 술 방법. 그걸 두 개 같이 알아야 되는데 대개 이제 술 얘기만 하잖아요. 이게 뭐 탄소화합물이 얼마, 열량이 얼마고 대개 술 얘기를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그런 곤란하고 사람이 이제 잔머리만 발달이 되니까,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되니까. 그래서 이 먹거리라는 게 뭐다. 생명의 질서 속에서 생명의 서로 협동의 산물로 나온 게 이제 먹거리이기 때문에 그 도를 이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술 없는 도는 또 그 구체성이 없는 거니까 변화를 못 주니까 그렇게 하는 건데, 제 교육의 이제 핵심은 뭐 사실은 단순합니다.
제대로 된 <clears throat> 먹거리, 그 이제 도지요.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그 취하는 방법. 그렇게 하면 개인 건강과 사회 건강과 지구 건강에 다 좋다.
예.
그러니까 내가 올바른 먹거리 생활을 하는 그 도를 실천하는 술, 그걸 합쳤을 때 자동적으로 사회도 좋아지고 지구도 좋아지는데 그처럼 쉽고 보람 있는 일이 어딨냐. 그러니까 밥 한 그릇이 이게 무진장 중요하다.
예.
뭐 그런 건데 그 시간을 더 상당히 좋아해요.
야.
그래서 그저께 이제 52여단 할 때도 했는데 우선 쉬운 거부터 하자 그래 물어봤어요. 거기 여성 육군 대위가 이제 지휘관으로 데리고 왔는데 그 지금 군대 밥 고기 그 한 달에 몇 번 나옵니까? 그랬더니 매일 한 번씩 나와요 그래요.
<laughs>
그러면 그 몸 망가집니다. 그래서 뭐 옥스퍼드 대학 보고서에도 나왔잖아요. 2016년에 인류가 육식을 포기하고 채식으로 간다면 기후 온실가스 문제 70% 해결한다는 보고서가 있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뭐 그렇게까지는 못하더라도 일단 반으로 줄이는 게 어떻겠느냐. 그래서 병사들한테 제가 얘기를 했어요. 당신들이 공부를 해가지고 그걸 지휘관들한테 한번 건의를 해봐라. 예? 자꾸만 무슨 뭐 튀김 음식 이런 거 좀 해달라고 그러지 말고 건강에 좋은 걸 해라. 그랬더니 아마 그건 귀담아 듣는 것 같던데.
예.
지금 군대 급식은 막 SNS는 너무들 잘못 알고 항의들을 해서 이렇게 군대 급식이 애들 입맛에 맞는 거로 바뀌었는데 그렇지 않고 우리의 그 손자 아들 딸들을 건강한 사람이 되도록 하는 급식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그럼요.
애들 입맛에 맞는 거로 바뀌고 있거든요, 지금.
예.
그건 잘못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학교 급식에서도 요즘에 이제 많이 개선돼 가고 있는데 군대 급식이 그런 식으로 뭐 패스트푸드식으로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하겠죠. 정말.
그 월급 올리니까 내 책임에 말씀드리면 역내 매점 PX라고 그러잖아요.
예.
돈이 올라가고 휴대전화도 뭐 많이 쓰고 이제 그러니까 그 냉동식품 판매량이 한 20년 전에 비해서 몇 배 뛰었어요.
아이고 참. 그 아이들 건강에 안 좋을 텐데.
안 좋지요.
아, 정말 맨날 그 청량음료나 무슨 그 소시지, 햄 무슨 이런 걸 참 먹는 거 보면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런 거 많이 예. 그 부모들이 그 SNS 또는 인터넷으로 뭐 그런 거 막 요구하고 그런 거 좀, 그건 부모들이 잘못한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예.
그 선생님은 이제 세상엔 나쁜 사람, 못난 사람, 보통 사람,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이 있다고 <laughs> 하셨는데 그걸 어떻게 구분하는 겁니까?
우선 제가 보통 사람이니까 이제 저를 이제 가운데 놓고, 보통 사람은 자기 생각을 많이 하고 남 생각은 가끔 조금 합니다.
예.
그게 보통 사람이에요.
<laughs> 예.
그럼 이제 이쪽, 그 좀 좋지 않은 쪽으로 보면 못난 사람이 있어요.
예, 예.
못난 사람은 계속 남 탓하는 거죠.
아, 남 탓만 하는 예.
남 탓하는 거예요. 예?
예.
아, 미국 놈 때문에 우리가 못 살고, 뭐, 이북 애들 때문에 못 살고, 뭐, 남 탓, 우리 아버지가 뭐 돈 없어서.
아하, 예. 예.
그 못난 사람이고.
예, 예.
나쁜 사람은 남을 해치는 사람이죠.
예.
예? 그건 뭐, 예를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그건 이제 이 바람직한 이쪽, 좋은 사람이 있잖아요.
예.
좋은 사람은 자기 생각도 하고 남 생각도 이렇게 하고, 아, 참 좋은 사람이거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훌륭한 사람은 자기 생각보다는 남 생각을 많이 해요.
아하.
중생을 생각하는 거죠. 생명을 생각하고. 훌륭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면 좋은 세상이란 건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주류를 이루고, 즉 중간층이 넉넉하고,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좋은 사람과 훌륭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하는 그게 좋은 세상이고, 그걸 하도록 노력하는 게 좋은 운동이고 좋은 성취다.
예.
그래도 나쁜 사람과 못난 사람은 있게 마련인데 그걸 최소화하도록 해야 된다.
예.
있긴 있어요.
예.
네. 그렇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해요.
예. 선생님께서는 인생의 이치라고 할 것 같으면 그걸 누구에게 배우셨습니까?
글쎄요. <laughs> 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영향을 주고 그 가르침을 주시고 이제 그게 쌓여서 하여튼 남의 탓은 좀 잘 안 하는, 못난 짓은 좀 덜 하는, 그거는 이제 보통 사람인데 제일 영향을 많이 준 분은 어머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어머니는 뭐 학교를 많이 다니고 그런 분이 아니고, 하여튼 제가 우리 집이 이제 농사 짓는 집인데 우리 어머니한테 그때 가난한 시절엔 사실은 나쁜 말들이 많았어요.
예. 예.
워낙 가난하니까 애들은 많고, 나가 되져라 그런 얘기가 사실 있었거든요. 우리 때는. 또 6.25 후에 얼마나 가난했습니까?
예.
근데 어머니한테 욕을 한 번도 안 들었어요. 제 기억에. 그게 학교 많이 다닌 거고 인품하고는 다른 것 같아요.
예.
그 어머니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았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개인적인 체험으로는 감옥소에서 조금 이제 조금 사람이 된 것 같고 생각을 하니까 감옥소보다는 제가 수술을 4번을 했거든요.
예. 아, 아유.
교통사고하고 암. 병원에서는 제법 그 깨달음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교통사고 났을 때, 퇴원할 때, 앞으로는 잘하려고 설치지 말고 잘못을 덜 하기로 하자. 병원에서 누워서 가만히 보니까 내가 그동안 잘했다고 생각한데도 잘못한 게 있어요.
예.
근데 입원하기 전에는 그 잘못을 몰랐었어요.
예.
근데 병원에서 오니까 그 잘못이 보여요. 그래서 잘하려고 뭐 너무 설치지 말고 잘못을 덜 하기로 하자. 근데 이 다리가 다 나니까 다시 또 잘하려고 설치고 뭐 왔다 갔다 하고 그래. 아이고, 큰일 났다, 이제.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 선생님은 또 교육개혁이 필요할 때가 아니라 개벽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무슨 뜻입니까?
하여튼 뭐, 새하늘 새 땅 새 사람이 되도록 천지개벽하듯이 이렇게,
예.
그렇게 바꾸지, 그런 노력을 하지 않는 한 이게 바뀔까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대개 뭐 교육 계획한다는데 그 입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입시 얘기를.
예.
근데 지금의 교육 상태에서 입시 제도를 개선한다고, 조금은 나아지겠지만, 지금 제일 문제는 우리 아이들이 몸이 약한 거 아닙니까? 저는 지덕체라고 보지 않습니다. 체덕체로 보지.
아,
몸이 튼튼해. 초등학교 1학년, 2학년이 체육 시간이 없습니다. 아예. 그러면 안 되죠.
그러면 안 되죠. 예.
초등학교 6학년 때까지, 즉 13살 때까지는 2만 보를 하루에 걷는 2만 보의 활동량, 꼭 걸으라는 뜻이 아니고 2만 보의 활동량이 있어야 정상적으로 몸이 발육된다.
예.
우리 애들이 5,000보나 활동을 할까요?
아, 참.
그 다음에 태어나서 5살 때까지는 4만 회 이상의 질문을, 호기심이니까 모든 게.
아,
근데 무슨 인터넷이니 뭐 여러 가지 휴대전화 이런 거로 그 질문의 기회를 다 그게 뺏어가잖아요.
예.
애들이 질문을 못하는, 우리나라 그 학생들이 질문을 제일 못합니다.
예. 예, 참.
그리고 이제 마음을 즉 우리가 자연과 함께 인간과 인간이 같이 사는 거기 때문에 마음이 좋아야 되거든요. 마음이 커야 되고. 근데 그걸 이제 보통 이제 덕 얘기를 하는데 그건 교육도 별로 없고. 그리고 이제 지 얘기만 하는 건데 그 지도 지혜는 없고 이제 지식과 정보 얘기만 하는 거니까 그걸 고치려면 그 교육부에서 전문가들이 교육학 박사 출신들이 고치겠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우리 같이 교육학 책 보지도 않은 사람들이 같이 끼어들어 가지고 확 고쳐야지. 그래서 저는 체의 중심을 둬야 된다고 해. 애들이 활달하게 뛰어놀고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예.
그거를 못하고 무슨 뭐, 그래서 보수진보 교육감들 분류하는 거 저는 의미 없다고 해요.
예.
그 의미 전혀 없습니다. 혁신학교를 하면 진보 교육감이고 아니면 보수 교육감. 아니, 밥도 제대로, 학교 급식도 제대로 못하면서 무슨 보수 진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
네. 새마을 회장이 돼서 이렇게 보니까 어디나 그런데 그 온갖 나무 이런 걸 조경한다고 다 자르잖아요.
예, 예.
풀도 뽑고. 야, 이건 하지 말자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무가 이 자르지 않기 시작을 하니까 그냥 인간의 입장에서 보면 볼품이 없죠. 나무 입장에서는 그 좋은 거죠, 이제. 그러니까 이제 벌레가 많이 생겼어요. 벌레가 많이 생기니까 그 새들이 오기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한 3년 만에 이게 바뀌는 거예요. 예. 그래서 자연을 제일 좋은 건 이제 자연 상태로 그냥 하는 건데 인공을 할 때는 아주 최소화해야지 인간의 입장에서 막 잘라버리면 저는 이 서울 이런 데도 이렇게 가로수 그런 거 뭐 사정없이 자르는데 자를 땐 잘라야 되겠죠.
예.
그 바람이 좀 센 바람이 불어도 이게 잘 이렇게 뽑히는 거는 자르는 만큼 뿌리가 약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생명을 그만큼 이제 훼손하는 거니까. 그래서 요새는 조금 바람이 세도 가로수가 잘 뽑혀요.
예.
그래서 진짜 자르지 말을 건 자르지 말고 꼭 잘라야 할 것만 아주 조금 이렇게 손을 대고 이런 그런 게 버릇이 되는 게 그런 게 제일 쉬운 생명운동이 아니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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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인위를 가할 때는 이제 최소한도로.
예.
예. 그 어떤 분이 이제 쓴 글을 보니까 1960년대 당시 여대생, 이제 현 모교의 원로 목사 사모님이라고 그러는데 그 최모 씨의 증언에 따르면 내가 한 번은 그분이 정성 선생님이신데 그분을 전도하려고 했어.
예, 예.
그랬더니 최양은 나를 전도하지 말고 썩어빠진 교회를 기억하시오. 이렇게 호통을 치는 거야. 네. 훗날 시골교회에서 남편을 따라 살 때 수배 상태였던 정성헌 그분이 우리 집에 왔더라고. 이튿날 공짜로 숙식해주는 게, 공짜로 이제 밥을 먹는 게 미안해서 이제 연탄을 다 날라주고 그날로 다른 곳으로 떠났었어. 우리도 가난했으니 노잣돈 줄 여력도 없어 미안했지. 그래도 가장 치열하게 살아오며 시대를 봉사한 사람이 아닌가 해. 청년 예수가 그러지 않았나? 라고 이제 우리 정성헌 이사장님에 대해서 회고하면서 청년 예수라고 비유했는데, 정성헌 이사장님께서는 자신의 삶을 이제 어떻게 보십니까? 아. <laughs>
아유, 아까 그 말씀한 분은 제가 잘 아는 분인데, 그건 이제 진짜 그 과도하게 저를 이제 높여주신 말이고, 그건 아니고, 하여튼 아주, 아주 신실한 개신교 그 목사하면서 이제 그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분은 누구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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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개신교인데, 글쎄, 저는, 뭐라 그럴까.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 어쨌든, 이제 70이 넘었으니까 이제 곧 저 세상으로 갈 텐데,
지금 우리 나이로 80이시던데.
아닙니다. 이제 그건 저 잘못 나온 77급인데, 예.
아, 예, 예.
하여튼, 지금 기후 위기가 너무 빨리 진행되고, 생태계 절멸이 너무 빨리 진행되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좀 계속 그 걱정을 하고 말을 하고, 그리고 이제 행동은 뭐 평소에 이제 하는 대로 이렇게 하는데, 특히 이제 우리 지역에서 조금 더 본격적으로 인제군에서 우리 마을을 이제 이장하고 얘기를 나눴는데, 우리가 내년부터 조금 더 노력해서 꿀벌이 살고 반딧불이가 돌아다니는 마을로 좀 바꾸자.
예, 예.
우리 평화동산은 그게 되는데 마을 전체는 그게 안 돼요. 그걸 우리가 몇 년에 걸쳐서라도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우리 마을 말고 11개 동네에 그걸 우리가 퍼뜨리자. 한 13개 마을이라도 그렇게 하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3만 7천 개 이상의 농촌 마을에 꿀벌이 다 살고 반딧불이가 다 돌아다닌다면 얼마나 좋겠냐. 즉, 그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더 이제 교육하고 실천하는 그거하고, 그다음에 저희들이 이제 사는 데가 이제 12사단 주둔 지역이니까 12사단 사단장하고 계속 얘기를 잘 했는데, 하여튼 12사단 장병들이 국군의 임무가 지금 나라를 지키는 건데 지구 지키는 것까지 같이 하자.
<laughs> 예.
그 여러 해 전에 사실은 지속 가능 부대 운영에 관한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는데 사단장마다 취향이 달라졌는데 이번 사단장은 상당히 열심히 해요.
어우, 정말 좋네요. 어, 어,
그걸 좀 더 열심히 하는 거, 그런 걸 좀 더 구체적으로 해야 돼.
예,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지요.
예, 예.
잔소리를 좀 더 많이 하려고 합니다.
예, 예, 예.
앞으로.
그러니까 지금 이제 80을 바라보시는 나이로 오시면서까지 아까 청년 예수의 삶 그건 뭐 피해 가셨지만은 <laughs> 그런 현실에서 참 어떻게 이 지구와 인류의 삶을 조금이라도 좋게 하는 쪽으로 끊임없이 정말 현실적으로 실천적으로 이렇게 노력하시는 그런 모습 삶에서 아까 그런 그 교회 목사 사모님도 정말 그런 모습을 보고 현실에서 소소한 거지만 항상 실천해 가시는 그런 삶의 모습들을 보고 청년 예수를 이렇게 비유하시지 않으셨는가 이렇게 봅니다. 그 정 선생님의 삶의 푯대 혹은 멘토라고 할 만한 인물이나 삶의 좌표를 설정해 준 책이 있습니까?
글쎄, 뭐 워낙 이제 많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도 이렇게 좀 좁혀서 말씀을 드리면, 그 비명에 돌아가신 장준하 선생, 지금 20대 때 아주 운 좋게 만나 뵙고, 술도 가끔씩 뭐 좀 얻어 먹고 이제 일도 조금 같이 하고 이제 장준하 선생의 생각이 제일 많이 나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가톨릭 농민회 하면서 정호경 신부님이라고, 예, 정호경 신부님이 아주 훌륭한 분이고,
네. 예. 아. 어. 아, 그러셨군요. 어. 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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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저도 같이 봉화에 댁에 이제 같이 잠도 자고 <laughs> 거기 불 때고.
예, 예. 그 집을 자기가 다 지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유기농 집.
예,
그 두 분이 이제 특히 좀 그렇고.
예,
근데 책은 별로 안 읽는 건데, 그래도 저한테 많은 그 가르침을 준 게 역시 그 종교 쪽 책인 것 같아요.
예. 아,
하여튼 그 동학 경전, 각종 경전하고 특히 저는 해월 선생, 해월 선사 그게 더 좀 와닿고, 그리고 그 노자 도덕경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그 감옥소에서 13번인가 읽었어요.
예, 예, 아, 예. 아, 오, 정말.
그 성서도 통독으로 4번을 했습니다.
어. 아유, 가까운 몇 년 계셨죠?
아니, 좀 틈틈이 조금씩 이제 들락들어서 이제 그때마다 조금씩 이제 <laughs> 좀 읽고 이제.
아, 그때마다. 그야말로 인생 공부방이었네요.
<laughs> 그런 이제 종교, 그리고 이제 뭐 많은 시나 소설 그런 것도 이제 보이지 않게 저한테 많은 가르침이 됐죠.
예. 예. 예.
그래.
대충 그렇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오늘은 정 선생님을 이제 이 서울의 플라톤 아카데미에서 뵈었는데 다음에는 이 그 DMZ 생명평화동산에 한번 가서 우리 조현티비 휴심정 독자들하고 그 현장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곳에서 한번 찾아뵙고 좀 말씀을 더 듣도록 하겠습니다.
5월 달에 각종 산나물이 많이 나올 때 오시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러겠습니다.
그때 밥을 잘 해 드릴 테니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정 선생님 오늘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